충성TV. 자, 오늘은 제가 춘장을 넣고 자 맛있는 짜장을 지금 만들라고 후라이팬에 일 차로 춘장 미니 삼화 춘장 자 조그마한 걸 두 봉지를 지금 넣고, 자 식용유가 생각보다 그 양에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식용유랑 자 소주 조금 넣고 일단은 참기름 넣고 먼저 춘장을 이렇게 볶고 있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짜장에 들어가는 양배추랑 양파랑 대파를 자 이렇게 한가득 지금 절단을 해서 준비를 해 놨습니다. 자, 돼지고기 자 목심을 이렇게 목살을 듬뿍 넣습니다. 작게 자르지 않고 저는 큼직하게 잘라 가지고 자 짜장에 돼지고기를 일 차로 먼저 넣고, 자 춘장이랑 식용유랑 자 넣고 일단은 춘장도 볶으면서 돼지고기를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같이 지금 이렇게 볶고 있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짜장에 자 돼지고기를 넣고 감자를 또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 가지고 춘장이랑 같이 또 좀 더 볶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볶아줘야 자 짜장의 고유의 그 맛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지금 감자랑 춘장이랑 돼지고기랑 넣고 자 이렇게 정성껏 지금 춘장을 볶고 있습니다. 윤기가 벌써 짜라라 하네요. 식용유랑 참기름이랑 일 차로 먼저 넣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지금 코팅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감자랑. 자, 짜장에 일반 육수를 물을 안 잡고 저는 금방 한우 사골 공, 국물을 자 이렇게 넣고 일 차로 돼지고기하고 감자가 어느 정도 익고 나면은 제가 좀 이따가 자 양념을 넣고 양배추랑 당근이랑 대파를 넣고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돼지고기하고 감자를 어느 정도 자 끓으면은 예, 감자가 반 넘게 익고 나면은 자 돼지고기에서 나오는 육수랑 자 나오고 나면은 제가 야채를 또 이 단계로 넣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양념을 넣고 지금 다시 계속 조리는 중입니다. 자, 저는 특별히 여기다가 아예 고춧가루를 좀 넣었습니다. 자, 양념장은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늘, 굴소스 조금만, 춘장 자체가 짜기 때문에 굴소스 저는 조금만 넣고요. 자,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자, 중국 음식이다 보니까 엠에스지를 좀 넣었습니다. 자, 후추랑 생강을 넣고 지금, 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오늘 포인트는 좀 칼칼해라고 고춧가루 자체를 아예 넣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맛있어요. 자, 돼지고기가 지금 막 반이 돼지고기입니다. 이빠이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맛있는, 자, 짜장이 탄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기대가 됩니다. 자, 자, 짜장의 하이라이트, 지금 양배추하고 당근하고 지금 대파를 지금 가득 넣고 지금 춘장 미니 두 봉지에, 자, 지금 감자하고 돼지고기는 일 차로 먼저 반 넘게 졸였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춘장하고 이제 같이 넣고 어느 정도 볶으면서, 자, 이렇게 익히는 그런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맛있게 보입니다. 제가 봐도 지금, 자, 한쪽에 핸드폰을 들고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해갖고 지금 요래 가지고 어느 정도 야채가 익고 나면은 마지막에는 제가 전분을 좀 풀어 가지고 두르면은 윤기가 잘 나는 정말로 맛있는 짜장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돼지고기 반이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로 뭐 간짜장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왜 중국집에는 돼지고기를 조금만 넣을까요? 아, 이렇게 많이 넣어 하면은 짜장면에 고기가 반이 들어가 있으면 정말 맛있는데, 자, 오늘 이렇게 해가 짜장밥을 저는 해가지고 위에 계란 후라이 올려가지고, 자, 준비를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 윤기 좋습니다. 자, 맛있는 짜장이 지금 볶아지고 있습니다. 아, 윤기 좋고요. 색깔 좋고. 자, 조금 있다가 물에다가 이렇게 전분을 지금 준비해 놨는데, 물을 넣고 마지막에는 전분을 풀어서, 예, 맛있는 짜장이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짜장이 진짜 먹음직스럽습니다. 감자도 듬뿍 크게 하고, 자, 살아 있어야 됩니다. 돼지고기도 엄청 큽니다. 막 돼지고기도 막 이걸 채로 넣어 가지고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정말로 식히는 맛이 있기 때문에 정말 맛있는 짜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막, 자, 전분을 물하고 풀어가지고 지금 넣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되면 좀 약간 걸쭉해질 겁니다. 윤기도 나면서 걸쭉해지지 않나 싶습니다. 자, 전분을, 자, 백 퍼센트 감자 전분을 지금 넣고, 자, 이쪽에는 제가 폰을 또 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금 한 손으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삼각대가 없습니다. 막 그냥 들이댑니다. 야, 진짜 짜장 제가 봐도 맛있습니다. 오늘 짜장밥입니다. 오늘 제가 이게 밥 드시는 분들, 밥 대우, 밥을 고정으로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오늘 우리도 먹고 아침에, 자, 짜장, 자, 계란 후라이 올려 가지고 짜장밥입니다. 또 잡채를 또 같이 넣으면은 더 맛있겠죠. 잡채 짜장밥이 됩니다. 저희 집에 배달에 왜 이걸 하느냐? 자, 짜장, 짜장, 잡채, 덮밥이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짜장, 잡채, 덮밥. 자, 이렇게 해서, 아, 색깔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 윤기치기입니다. 아, 맛있습니다. 자, 앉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충성티비, 자, 오늘은 제가 짜장 소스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충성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